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2장 1절로 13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죄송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로 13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였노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유독 많이 나오는 단어가 지혜라는 말인데요. 사도 바울은 지혜를 숭상하는 그 시대의 사람들, 특히 고린도 지역에 사는 성도들에게 자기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사용한 것은 어떤 그런 세상의 지혜로운 말, 세상의 지혜가 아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아마 이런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아, 저 바울은 참 지혜로워, 아, 참 지혜 있어, 이런 말을 아마 들었을 거예요. 아마 뭐 바울파 사람들 중에서 바울의 지혜에 대해서 칭찬하고 굉장히 높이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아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럴 만도 한 것이 바울은 세상적인 지혜에 있어서도 전혀 누구에게 꿀리거나 부족한 사람이 아니었죠. 그는 많이 배웠고 훌륭한 학문을 했고 젊었을 때부터 유대인들 사이에서 명망 있는 학자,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제 내가 그런 세상 지혜에 대해서 나는 무지하기로 작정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전에는 그것이 바울에게 자랑이었고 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에게 그 모든 세상 지혜들은 오히려 나를 약하게 하고 나로 두렵게 하고 나로 심히 떨게 하는 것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이렇게 변하게 한 것일까요? 오늘 말씀에 키워드가 있다면 사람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 하나님의 지혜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4절과 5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였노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계기들을 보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어떤 친구의 전도를 받아서, 어떤 사람은 그냥 부모님 믿는 부모님에게 태어나서, 어떤 사람은 갑자기 어느 날 힘든 문제 속에서 아, 교회를 한번 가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다 제가 성도님들을 만나봐도 예수를 믿게 된 계기들이 다 다릅니다. 인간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믿음을 갖도록 여러 가지 다양한 요인들이 작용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떤 시기, 타이밍, 그리고 누군가의 의미 있는 권면, 그리고 마침 교회 갔는데 내 마음을 울리는 목사님의 설교, 그리고 따뜻한 성도들의 맞이함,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조화를 이루어서 내 마음을 녹였고 구주 되시는 예수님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이런 논리들을 적용해 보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인간적인 많은 부분들이 잘 조합이 되고 잘 결합이 되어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사실은 우리가 예수를 믿은 게 그렇지 않습니다. 죄인이 복음을 듣고 거듭나기 위해서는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조건들을 다 만들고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해보아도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나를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배우자나 혹은 친구들의 노력, 어쩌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치밀한 노력과 계획들을 다 세워서 예수를 믿게 만들게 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믿음은 그런 차원에서 주어지는 부산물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의 지혜로는 안 되는 것이다. 사람의 지혜로 믿음은 얻을 수 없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오직 무엇을 통해서만 주어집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어지는 선물인 거죠. 그래서 9절은 뭐라고 말하냐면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이렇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 이게 뭐죠? 이게 구원이죠. 믿음을 통해 베푸시는 구원. 이것은 다른 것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에 뭐 그 순간의 분위기, 만남, 어떤 뭐 날씨, 공기 다 이것까지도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한 게 아니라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말이죠. 이것을 아는 게 지혜고 그 지혜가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지혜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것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예수를 믿게 된 처음부터, 그리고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세상의 지혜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된 시점부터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존재들이 되었고 그러한 세계로 옮겨졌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것들, 아무리 세상에 엄청난 것들이라고 해도 더 이상 우리에게는 대단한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육에 속한 자가 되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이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으로 깨달을 수 있냐? 이게 성령으로만 깨달을 수 있다. 이렇게 이 지혜를 성령으로 이제 연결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지혜 다음으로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성령입니다. 성령. 성령을 계속 얘기해요. 특히 10절부터 13절까지만 봐도 성령, 하나님의 영, 이 말이 얼마나 많이 언급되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죠. 그래서 성령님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을 정확하게 아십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도 예수를 주시라고 할 수 없다고 했는데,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된 것도 오직 성령이 역사하셨기 때문인 것이고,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우리가 단지 귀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것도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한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성령 충만이 뭔가? 성령 충만은 방언을 많이 하고 병 고치는 은사와 능력을 나타내고 단순히 그런 게 성령 충만이 아니고 그것은 한 부분이겠죠. 성령 충만은 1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 충만은 은혜를 은혜로 아는 것입니다. 아, 이게 은혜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여러분, 어떤 분들은 보면 하나님이 주신 게 굉장히 많은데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인지 잘 몰라요. 근데 어떤 분은 제가 이렇게 보면 너무 어렵고 힘들고 참 부족한 게 많으신데 하나님이 주신 게 많다고 고백하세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참 너무 이렇게 도전과 감동을 받죠. 여러분, 그게 뭘까요? 그게 성령 충만의 차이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우리의 영적인 눈이 띄어지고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소원 아닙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일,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성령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혼탁한 이 세상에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지혜고 어떤 것이 사람의 지혜인지 무엇으로 분별할 수 있느냐? 성령으로 분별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지혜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자들이라 했습니다. 그 말은 우리는 성령으로 사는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무언가, 내가 경험한 무언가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오직 성령으로만 사는 자들이라는 말이에요. 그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이끌림을 받을 때 비로소 그리스도인다운 삶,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온전한 삶을 누리고 맛보고 살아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 성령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안에 계시죠. 우리 안에 거하시죠. 내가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인식하고 그 성령님을 찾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느냐. 이것이 내가 하나님의 지혜로 사느냐 세상의 지혜로 사느냐의 삶의 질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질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환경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제한된 많은 환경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성령을 의지하여 사는 것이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어떠한 환경에 처해도 그리스도인은 환경에 압도당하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기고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걸 믿으시길 바래요. 그리고 그 성령님을 의지하세요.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분을 존중해 드리는 만큼 일하시죠. 내가 그분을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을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충만하신 분으로 존중해 드릴 때 그분은 그렇게 일하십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성령님 나를 다스려 주세요. 성령님 나의 삶을 온전히 붙들어 주세요. 성령님 주님의 교회를 온전히 주장해 주세요. 성령님을 찾고 구함으로 우리가 세상의 지혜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아침에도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기도하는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계시는 성령님, 우리를 오늘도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를 온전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지혜, 세상의 방법으로 우리의 길을 모색하고 또 찾는 그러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교회를 붙드시고 우리 예수인 교회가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필요한 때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심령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이러한 때에 우리의 사그라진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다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